주가 꿀이 흐르는 땅.
有奶与蜜之地，
이거는 전 세계인들이 다 압니다.
这是全世界都知道的，
이건 가장 행복한 땅,
这是最幸福的地，
가장 기쁨의 땅.
是最喜乐的地，这这是象征性的地。
그걸 상징하는 그런 뜻이겠죠. 스제베이치, 에, 저기 그 청나라 때, 청나라 말기
在清朝末期，
외국 선교사들이
嗯，外国宣教士
어, 청나라에 가서 선교 활동을 하면서
去了清朝做宣教活动的时候，
찍은,
呃，拍的，
이 찍은 동영상을 봤습니다.
呃，拍的，嗯，就是影像看到了，
어, 그랬더니 거기 농사 짓는 중국인들을 봤는데
看到在那呃那里呃，就是种地的农民，
논에다가 물을 대는데,
啊，种浇水地里浇灌灌水，
그 여러분 그거 이게 물레방아 아시나요? 물레방아?
看这水车看到吗？
어? 물레방아를 발로 돌리더라고.
啊，那水车用脚蹬，
여러분 보셨나요? 아, 근데 힘들게 돌리더라고. 물레방아가 굉장히 커요.
嗯，非常呃吃吃力，
물레방아 굉장히 큰데
呃，很大。
중국인 농민이
中国农民用脚在蹬着，
그걸 발로 돌리더라고. 발로. 이알, 이알, 이알. 아. <laughs> 타일레 스무스.
是。
농사 접은 분 아시죠? 아, 양지숭. 양지숭이 이 구절 잘 이해할 겁니다.
嗯，杨弟兄就这一段能理 解，
이게 발로, 발로, 여기 보니까 영조, 발로 물을 댄다. 그랬죠. 발로 물을.
用脚就是浇水嘛。
우선상 칸, 칸젤로 메요, 메요. 그런데 애굽에서는 농사 지을 때
但是埃及种地的时候
너무 노동이 힘들었다 이거예요.
也非常之累，
어, 노동으로, 신체로, 노동으로.
用了身体劳动，
이알, 이알 하면서 아 했다 그래요.
嗯，非常之辛苦累。
근데 가나안 땅은
可是迦南地
십일 절 거기 나옵니다.
在十一节里说，
씨제이비에이치
你们要过去为业的那地，乃是有山谷、流水、五谷、是
네. How to라는 게 how to.
是好处，
How to. 늘 물이 있는 겁니다.
总是有水，
스알제이비에이치.
是耶和华你神所坚固的。
예. 거기에 줄, 십이 절에 줄 치십시오.
在十二节上画杠。
아, 이거는 이렇게 우리가 이 성경을 읽다가
我们读着圣经，
십이 절 같은 성경 구절을 보면
看到十二节这样的段落，
너무너무 기뻐서
也很非常感动，喜乐，学学习这个真理，
이 진리를 배우고 깨닫는 기쁨에
呃，能够悟道的喜乐，
춤을 춰야 됩니다.
应该跳舞。
아멘.
嗯，
스알제 짜이는 왜 있지?
你神所。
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기쁨으로 지키면
所以我们爱着神，我我们把神的诫命喜乐的呃守着。
내가 사는 모든 환경을,
我所我我所处的所有环境，
내가 서 있는 그 자리가
我站在的这个地方，
하나님이 전부 돌봐주시는 곳,
神在眷顾着，
하나님의 눈이 항상 돌봐주시는 그곳,
神的眼目在眷顾着，在这个地方会成为这样的地方。
그 자리가 된다. 아, 여러분, 이, 이 진리를 들으면
弟兄姊妹们要听到这个真理，
다들 일어나서 춤추면서 박수치면서 기뻐해야 된다.
应该 都起来跳舞、鼓鼓掌，
이거 진리입니다.
这是真理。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면 내가 서 있는 곳,
爱神，按照神的话语生活。我是是站的地方，
내가 살아가는 환경,
我所呃处的环境，
내가 걸어가는 땅,
我所走的路地，这所有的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땅,
是神祝福的地，
하나님이 눈으로 지켜봐 주시는 땅,
是神用眼眷顾的保护我、保护的亲眼
보호해 주시는 곳, 亲眼看顾的地方，
亲眼看过的地方，
그것이 된다.
会成这 样的地方。
그것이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这正是流奶与蜜之地。
그곳을 향해 가라.
要向着这要去，要去这样的。
우리는 이 성경을 읽으면서
我们在念着这个这圣经。
길을, 나는 길을 찾았다.
我找到了路，路。
이렇게 박수 쳐야 됩니다.
应该这样鼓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길.
神也让看见的路。
길이 꽉 막혔다고 생각되는 분들,
是路呃堵塞了的，堵塞了这样认为的人，
하나님은 이런 길을 열어주시길 원한다.
愿神打开这样的路，
그 하나님을 사랑해라.
也要爱这样的神，要赞美神，就向神祈祷，向神敬拜。
그 하나님을 찬양해라. 그 하나님께 기도해라. 그 하나님을 경배해라. 그리고 하루하루 아주 작은 일에도
还有每天每天，要尽量最最小的事情，
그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고
这看着这这在这里的神的爱，感谢赞美着。
감사하고 찬양. 오늘 숨 쉴 수 있는 것
今天能够我呼吸是神秘的，
신비스럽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입니다.
是神赐的生命。
아, 내가 살아있습니다.
我活着，
오늘도 내가 걸어갈 수 있습니다.
我今天我也能走，
오늘도 나는 자연을 봅니다.
我今天也能看到大自然，能看到呃落叶，
떨어지는 낙엽도 봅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들어있습니다.
那里有神的意意思，有神的爱，有恩恩宠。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은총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 속에 오늘도 살아갑니다.
我在神的爱的呃当中而活着。
스알제, 이건 여러분 진리입니다.
这十二节是真理，大真理。
대진리. 스산제, <coughs> 스산제 이베이치, 스스제, 스우제, 스류제, 스치제, 그래서 그 십삼 절부터
所以从十三节到十七节，
십칠 절까지는 여러분 그 이것을 우리가 성경으로 다시 가보면
要回到圣经的话，
창세기 일, 이 장에서
是创世纪一二章里，
하나님께서 인간을 최종적으로 마지막 인간을 창조하시고
是最后创造了人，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시고
神给了生命，给了使命，给了诫命。
사명을 주시고 계명을 주십니다. 십삼 절부터 십칠 절은
十三节到十七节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是亚当和夏娃
말씀과 본질적으로 동일한 것이다.
这是他们的话语，从本质上是统一的，同是一样的。
그러면 창세기 일, 이 장을 우리가 더 깊게 이해할 수 있다.
那样我们对创世纪一二章更深的会理解。
그런데 이러한 진리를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주었을 뿐만 아니라
可是这样的真理，不只是给了以色列的百姓，
오늘 이 자리에 있는
呃，今天坐在这里的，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이고
也是也是赐给我们的话语，
온 생명 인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对于全人类赐的赐的话语，
그런 뜻입니다.
是这样的意思。
전에도 얘기했지만
以前也曾经说过，
창세기 이 장에 나오는
创世纪二章出现的这这生命树，
이 생명나무 그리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并且分别善恶的树，
거기에 대해서는 창세기 일 장, 이 장에 설명이 없어요.
针对这个，在创世纪一章二章没有说明。
그래서 이후에 성경을 계속 읽어가다 보면
以后呃，读着圣经，
그 두 나무의 의미가 무엇인지
这两棵树的意义是什么？
성경을 통해 알아가는 겁니다.
通过圣经，呃，我们才我才明白为什么呢？
왜 그럴까요? 아담과 하와가 태어났을, 창조되었을 때나
啊，亚当和夏娃被创造的时候，
지금이나
和或者是今天，
온 우주는 변하지 않았어요.
全宇宙没有变化，
태양이 변했습니까?
太阳变了吗？
지구가 변했습니까?
地球变了吗？
물론 조금 변했어요. 홍수 후에 많이 파괴됐습니다.
嗯，呃，有点变化了点儿，因为洪水之后被破坏了。
여러분, 하나님이 창, 하나님이 천지 창조 이후에
呃，神创造天地之后，
생각해 보세요.
嗯、呃，想一想，
우주는 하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宇宙一点儿也没有变化，
달도 안 변했어요.
月亮也没有变 化，地球也没有变化，唯有变化的只有人变化了。
지구도 안 변했어요. 오직 변한 것, 인간만이 변했습니다. 그러므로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계명이나
所以，给亚当和夏娃的诫命，
오늘 신명기 십일 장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나
还有今天是十一章出现神的话语，意思是同样的。
뜻은 같은 뜻이다. 십팔 절 입에 이치.
十八节，
十九节。二十节。二十一节。二十二节。二十三节。二十四节。이십사 절은 우리가 꼭 설명할 필요는 없습니다.
二十四节没有呃，
이 성경에 나오는 지형 지리는
圣经里出现的地形地理，
우리가 직접 가서 눈으로 봐야지만 이해가 되지.
我们直接用我们亲自去看了才能理解，
그래서 말로 설명한다고 이해가 되는 건 아니에요.
用口用话说明理解不了。
이십사 절의 서해 시하이는
二十四节的西海，
저기 저기 한국과 중국 사이에 있는 서해가 아니라
不是韩国和呃中国之间的西海，
여기에 서해는 지중해.
在这个的西海是地中海，
그 정도만 이해하면 되겠죠.
这就理解成这这程度就行。
二十五节。 네. 그래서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
在这里的十八节到二十一节
이게 하나님의 교육 방식이다.
是神的教育方式。
그래서 교회는
所以教会
이 방식대로 가르쳐야지 교회입니다.
按照这个方式走才是教会。
여러분이 아마 교회 다른 교회도 다녀보셨을 텐데
嗯，弟兄姊妹们也许去了别的教会，去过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에 나오는 방식으로
十八节到二十一节出现的方式，
교회에서 가르칩니까?
教会教的是这样。
그렇다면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那么会呃应该怎样？
교회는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에 있는 방식으로
教会教会按照十八节到二十一节的方 式，应该按照这个方式教。
가르쳐야 됩니다. 사람들은 보통 이 방식 너무 어렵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嗯，人们可能可能说这个方式很难，
그러나 이 길이 가장 쉬운 길입니다.
但是这个路是最是最容易的路，是捷径，是有效果的路，
너무너무 쉬운 길, 빠른 길, 효과적인 길, 이 길입니다.
是这个路。
요즘 우리 교회 어린이들
嗯，最近我们教会的孩子们
잠언을 계속 반복해서 읽는데
在反复的读着呃呃箴言，
이거는 아주 당연한 거예요.
这应该是当然的。
당연한 겁니다.
嗯，
한 번, 두 번 읽고 끝.
读一遍两遍说结束，不是这样，完全的应该背下来，要彻底的背下来。
가 아니라 이게. 완전히 외워라 이게. 철저히 외워라. 이게 하나님의 교육 방식.
这是神的教育方式。
세포에도, 세포에도 들어가게.
细胞里也也进入细胞里，
영혼의 가장 깊은 곳까지 들어가게.
也进入灵魂更是最深之处。
하나님의 말씀이 머리에도 들어가고 심장에도 들어가고 발에도 들어가고 손에도 들어가고 눈에도 들어가고 온몸의 세포까지 들어가게.
神的话语也进入头脑，进入心脏，进入脚趾、手里，呃，眼睛里进去，全身的细胞里都进 入。
이게 하나님의 교육 방식.
这是神的教育方式。
왜 교회는 이 방식대로 하지 않습니까?
为什么教会不不按这个方式做？
이게 사실 가장 빠른 길입니다.
其实这是呃最快的路，
그래서 형통한 길이 열리고
所以亨通的路会打开，
생명의 길이 열리고
是是生命的路会打开。
우리가 살아가는 숱한 유혹과 시련 앞에
啊，我们是呃是魔鬼撒旦的诱惑
시련, 그걸 우리가 어떻게 극복할 거냐?
试炼面前，我们应该怎么样？
명확한 가치관,
明确的价值观、人生观、世界观、真理观、宇宙观它的根，
인생관, 세계관, 진리관, 우주관, 그 뿌리, 진리, 이게 깊게 내려야지만
真理要更深的里扎下根来，我们呢才能呃不被诱诱惑。
물리칠 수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사 장을 보십시오.
马太福音四章，
사탄이 나타나서 예수님을 세 번 시험합니다.
撒旦出现三次诱惑耶稣，主耶稣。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圣经里，耶稣主耶稣
마귀의 유혹의 소리를 듣고
听了魔鬼诱惑的声音，
삼십 분 생각하고
想了三十分钟，
한 시간 생각하고
想了一个小时，
답을 했나요?
给给了答复了吗？
즉각
说随即，
듣자마자 No!
这听了后就马上说不。
是不是 삼십 분 생각했습니까?
他想了三十分钟吗？
한 시간 생각했습니까?
想了一个小时了吗？
그 왜 그래 예수님은?
耶耶稣为什么呀？
바로 오늘 신명기 십이 장, 십일 장
正是这个今天申命记十二十一章
그 우리가 이십일 절부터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그 방식대로 예수님은 교육을 받으신 거예요.
二十一节、十八节到二十一节，按照这个方式，耶稣主耶稣，嗯嗯，受教育了。
아멘.
阿门。
서울 중국인 교회는
首尔中国人教会
이 성경에 있는 방식대로 교육을 해야 됩니다.
按照圣经的方式，应该教育家庭教育、教会呃学校教育、民族教育、国民教育，
가정교육, 교회교육, 학교교육, 민족교육, 국민교육 이대로 해야 된다.
应该按这样做。
여러분 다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嗯，弟兄姊妹们更深的要想一想，
이게 당연한 길이에요.
这是当然的路，
이렇게 안 하는 게 정상이 아니다.
不这样，不这样的路是不是正常的？
아멘.
嗯，
여러분, 이게 당연한 길이에요. 우리 교회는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我们的教会应该这样走，
그래야지 제대로 우리가 가르치면 가르치다.
这样我们才能，
여러분 보세요.
弟兄姊妹看看，
예수님을 보십시오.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 보세요.
看看圣经里出现的人。
이 성경, 오늘 성경의 교육 철학은
今天呢，圣经的呃哲学，完全的神的话语，
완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머리에 가슴에 다 들어가 있어야 된다.
都进入呃头脑里和心里。
판단이 빨라야 된다고 이거예요. 그래서
嗯，判断应该是快，
내 머리에 가슴에서 자동적으로 판단이 돼야 된다.
在我的头脑里要自动的判 断。
자, 뭔가 돌이 날라와요.
嗯，石头过来了，
보통은 돌이 날라온다. 어 하고 꽝 하고 아 쓰러진다 이거야.
一般都是看着石头来了就被打。
근데 여기에 성경의 교육 방식은 돌이 날아온다.
但圣经里的教育方式说石头来了，
그럼 어 꽝이 아니야.
不是说挨打，
날 보세요. 돌이 날아온다.
说石头飞过来了，
이렇게 날아와. 꽝 하고 쓰러지는 게 아니라
不是打完扑倒，
돌이 날아오면
这石头飞来了，
돌이 날아오는 거 보다가
看着
싹 피해야 된다.
应该躲，
안 맞는다.
不挨打。
이렇게 더. 뭔가 피해야 된다. 이렇게 가르쳐야 된다 이겁니다.
嗯，要
이렇게 가르쳐야 된다.
应该这样教。
자, 오늘 그래서 申明记 십일 장은
所以《申命记》十一章
우리에게 여러 가지의 진리를 가르쳐 주는데
有呃很多就是真理，在教着真理。
간단히 정리하면
简单的要整理的话，
작은 일에 큰 의미와
在小的事情上要有大的，
큰 기쁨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要有呃更大大的喜乐，
이게 선지치스다.
这是神迹奇事。
우리는 하루하루 일상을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
我们要每天每天的日常要这样生活，
그게 크다 쓰다.
这是大事。
그리고 또 하나,
还有
우리의 교육은, 학습은 성경에 있는 방식대로 가야 된다.
我们的教育、学习要按圣经里的方式走，
그게 반석 위에 세워가는 길이다.
这是立在磐石上的路。
세상의 모든 교회,
世上的所有教会，
한국의 모든 교회는
韩国的所有教会，
이 방식대로 가르쳐야 된다.
要按这个方式教。
그래야지 교회가 시련 앞에,
所以教会在试炼面前，
그래야지 교인들이 유혹 앞에,
所以教友在诱惑面前，
교인들이 어려움 앞에
在教教友在那困难面前，不会跌倒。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이 돌보시는 땅,
呃，在神眷顾的地，
하나님이 눈동자로 지켜주시는 땅,
神的眼目的看看 守着祝福的地，奇迹的地，
축복의 땅, 기적의 땅, 그 땅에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간다.
在这样的地，我们在每天每天的生活着。
기도드립시다.
我们做祷告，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神与我们同在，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주십시오.
愿你引导我们的人生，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
是爱神的路，
하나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지키는 길.
呃，神的话语以喜乐的心守呃坚守的路，
이 길이 우리의 길이 되게 해주십시오.
这路成为我们的路，愿你祝福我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奉耶稣名求。
아멘.